아, 나 창업감면 다 받고 있었어요. 제가 오십 퍼센트 창업감면 받는 걸로 알고 있고 저는 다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웬일? 까보니까 다 안 받았네요. 이천십구 년에 개업하는데 한 번도 안 받았네요. 미용업 하시는 분인데 다, 다 경정 청구해드렸어요. 네, 안녕하세요. 로뎀세무법인입니다. 이제 오월이 코앞에 왔습니다. 오월은 정말 무시무시한 세금이 기다리고 있죠. 종합소득세라는 거 이제 납부하셔야 되는데, 어, 오늘은 우리 납세자분들이 좀 공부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 종합소득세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과거를 알면 지금을 알 수 있죠? 그리고 과거가 잘못됐으면 지금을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과거에 이천이십삼 년도, 뭐 과거, 더 과거도 상관없어요. 우리 종합소득세 신고서를 보고 잘 되어 있는지, 혹시 바꿀 건 없는지, 추가할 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작년에도 세금 신고를 하셨고 올해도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주의 깊게 봐주세요. 사전 준비물을 좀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재무상태표. 재무상태표는 우리 사업장의 자산이나 부채를 잘 나타내주는 서류예요. 그리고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는 우리 사업장의 매출 그리고 여러 가지 비용들을 잘 설명해주는 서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종합소득세 신고서. 이렇게 세 가지 서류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거 어, 나 없는데요? 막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 뭐 홈택스에서도 다 뗄 수 있는 서류지만 세무회계 사무실을 이용하고 계신다면은 다 준비해서 주실 거예요. 피디에프, 종이 이렇게 해서 다 주시니까 뽑아서 아니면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이 영상을 한번 살펴봐 주세요. 첫 번째, 우리 사업장에 자산 등록이 혹시 누락이 되어 있지는 않을까. 자산 이렇게 해서 어, 뭐, 뭐 건물 뭐 이런 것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업하다 보면은 자산이 꽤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저도 이렇게 사업하다 보면은 이렇게 인테리어도 해야 되고 집기비품도 사야 되고 여러 가지 돈을 쓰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산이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형태를 통해서 자산은 결국 우리 사업장의 비용이 돼요. 그래서 자산이 누락됐다는 거는 결국 비용 처리가 누락됐다는 거랑 똑같아요. 많이 누락이 되는 게 제가 블로그에 재무상태표 예시 올려놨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재무상태표인데 빨간색으로 표시해놨습니다. 차량 운반구, 비품, 시설장치 이런 것들이 많이 누락이 돼요. 개인 사업자라면 이게 사업을 시작할 때 세금계산서를 간혹 못 받기도 하고 누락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많이 놓치시는 게 뭐냐면 세무회계사무실 이동하다 보면 이런 전표가 누락되기도 해요. 막 그러다 보니 이런 것들이 우리 장부상에 잘 등록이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좋아요. 제가 어, 한 네 가지로 요약을 해볼게요. 첫 번째, 우리 사업장에 사용하는 사업용 자동차는 웬만하면 꼭 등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출퇴근하는데 이용하거나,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요식업 하는데 마트 갈 때 뭐 식재료 사러 갈 거 아니에요. 이거 다 사업용 자동차예요. 그래서 대표자 명의로 갖고 있는 사업용 자동차라면은 등록할 수 있다. 이게 사업을 시작하고서 산 차가 아니어도 돼요. 그 전에 샀던 차를 우리 사업용에 쓰기 시작했으면 이거를 등록할 수 있어요. 그 시점으로. 두 번째, 사업장 집기비품.
이런 것들 뭐 책상 사고 의자 사고 컴퓨터 사고 이런 것들 막 사잖아요. 사업 초창기에. 이런 것들도 누락이 많이 되어 있을 수 있다. 세 번째, 인테리어 공사한 거. 진짜 많이, 돈 많이 들잖아요. 특히나 소비자 대상 업종이라면 인테리어에 힘을 많이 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누락되는 이유가 뭐냐? 아, 나 이제 초반에 그 목돈 많이 드니까 이게 부가세 좀 아끼려고 세금 계산서 어, 괜찮아요. 이래 버렸으면은 자연스럽게 이게 적격증빙 누락되다 보니까 이거를 신경 써주지 않는 세무회계 사무실에서는 자연스럽게 누락시켜 놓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 근데 세법에서 이렇게 명시하고 있어요. 객관적인 증빙이 있으면은 자산 처리해도 된다. 돈 줬을 거 아니에요. 계좌이체 해줬잖아요. 계약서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런 걸 가지고 자산 등록하고 비용 처리할 수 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누락하는 거, 권리금 준 거. 우리가 일 층에 있는 사업장에 들어가려면은 자리 비켜주시니까 감사하니까 권리금 주잖아요. 그게 대부분 우리가 계약서만 써요. 권리금 계약서. 이거는 세금 계산서 발행 품목이 아니에요. 그래서 대부분 누락해요. 하지만 그 계약서만 있어도, 계좌 이체 내역만 있어도 우리가 그거를 자산으로 잡고 비용 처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커요. 보세요. 내가 인테리어 어, 일억 들었어요. 그리고 권리금 그 자리 비켜주시니까 삼천만 원 줬어요. 예를 들어서 일억 삼천이에요. 이거 다 누락됐다고 볼게요. 그러면 일 년에 비용이 한 오천에서 육천 정도 빠진 거예요. 이 정도로 비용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 처리가 잘 되어 있는지가 우리 사업자 비용 처리의 시작이다. 그리고 비용 처리가 누락되지 않았냐. 자산이 비용 처리가 되지만 맞바로 비용 처리되는 항목도 되게 많아요. 이거는 손익계산서라는 서류에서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제가 블로그에 이거 써놨습니다. 그림도 올려놨고요. 빨간색 표시 박스 쳐놨는데 이것들을 한 번씩 보면서 살펴볼게요. 첫 번째, 원가가 있는 업종들이 있어요. 제가 어떤 걸 봤냐면 어, 의류 소매업 하시는데 동대문 가서 의류를 띄어와요. 그런데 동대문 여기 계산서 진짜 발행 안 해주거든요. 아직까지도 많이 발행 안 해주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거 비용 처리해야지. 계좌이체 한 거 이런 흐름들 가져와서 원가라도 잡아야 돼요. 이렇지 않으면 세금이 왕폭탄. 전자상 거래하신 분들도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특히나 이렇게 도매로 떼어와서 소매로 판매하신 분들 원가 누락되는 경우 많고, 식자재 사오시는 분들도 참 누락 많이 해요. 이렇게 해서 원가 누락되는지 첫 번째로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 진짜 또 많이 처리 안 되는 게 급여. 우리가 개인 사업자를 시작하다 보니 많이 간과하는 게 뭐냐면은 처음부터 기장하면 좋은데 중간에 한 육 개월, 칠 개월 지나서 부가세 신고 기간 다가오니까 아니면 소득세 해야 되니까 세무 기장을 시작하신 분들이 인건비 처리가 엄청 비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거 손익계산서에 보면 직원급여란이 빵이에요, 빵. 직원급여는 되게 핵심 비용이거든요. 저는 특히나 인건비가 많이 나가는 업종이다 보니까 매출액이 한 사십 퍼센트 이렇게 막 급여가 나가요. 근데 적게 나가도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그냥 나간단 말이에요. 이런 걸 비용 처리 진짜 잘해야 돼요. 손익계산서상에 직원급여 비어있는지 잘 보자. 세 번째, 우리 사업장 경조사비 같은 거 제가 평상시에 잘 모아두라고 항상 얘기 많이 했죠. 그런데 이게 작년까지는 접대비라는 품목에 이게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이 금액이 너무 과소하다. 백만 원도 안 돼요. 뭐 오십만 원.
이러면 우리 경조사비 처리가 하나도 안 된 거예요. 저 요즘에 결혼식 가면 십만 원 그냥 낸단 말이에요. 일 년에 몇백만 원씩 내요. 이런 거 잘 처리하셔야죠. 그래서 접대비 항목이 비어있는지도 체크하자. 그리고 이거는 또 우리 사업자분들이 되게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임차료 준 거. 어, 나 지급 임차료 이거 아, 우리 건물주한테 줬으니까 당연히 처리됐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 많은데 어, 생각보다 이거 누락돼 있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직원들한테도 가결산하거나 이렇게 결산할 때 올라온 거 보면 이거 인건비 비었잖아, 잘 체크해야지, 항상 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 건물주가 사업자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건물주가 간이과세자예요. 이러면 세금계산서 발행을 안 해줘요. 그러면 또 이게 행위가 좀 보이죠? 적격증빙 매입이 누락됐다. 자연스럽게 자산등록 비용 처리가 누락된다. 이렇게 누락되는 경우 많아요. 지급 임차료 비었는지 꼭 보세요. 그리고 건물 관리비. 우리가 관리 사무실에다가 관리비를 지불을 했는데 관리 사무실에서 이걸 우리한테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안 해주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저희 사무실은 되게 큰 빌딩에 있거든요. 이런 데들은 다 싸줘요, 관리단에서. 근데 삼, 삼, 오 몇 개 안 돼요. 우리끼리 임의적으로 관리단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뭐 관리비 추합해서 뭐 내기도 하고 그래요. 이런 건 안 해줄 가능성이 커요. 왜냐? 관리단은 비영리법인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내가 돈 낸 거 찾아다가 비용 처리해야 돼요. 누락 많이 돼 있어요, 관리비도 실제로. 그리고 또 많이 돼 있는 게 한전 같은 데에다가 내가 사업자라는 거 등록 안 해놓고 그냥 개인적으로 막 돈 내고 있으셨던 분들도 있어요. 전기세 무지하게 많이 해놓고. 이렇게 해서도 누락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다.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용역비라 그래서 우리 사업장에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직원 급여가 아닌데도 돈이 나가는 경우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저도 여기 얼마 전에 전기공사 나가가지고 우리 전기 사장님이 불렀어요. 사장님이 사업자가 없대요. 그럼 어떻게 해요? 프리랜서 신고 이런 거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인건비 신고가 안 돼 있으면은 이게 다 누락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돈 나간 거면은 지금이라도 해도 된다. 지금 오월 코앞이잖아요. 지금 해도 돼요. 비용 처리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잘 찾아보자. 그리고 손익계산서에서 마지막으로 참 많이 누락하는 게 이자 비용이에요. 요즘 대출이 진짜 많아요. 요즘 사업자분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많이 나가는 게 뭐예요? 사업용 자, 사업용 자동차 취득했으면 캐피탈 통해서 이자 비용도 많이 나가잖아요. 이런 거 되게 많이 나가는데 실제로 이자 비용 깡통인 장부도 되게 많아요. 이런 것들 찾아서 넣어야 돼요. 이런 거 사업용 대출 받았다가 이자 비용 낸 거 찾아다가 세무사무실에 다 주시면 돼요. 비용 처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어, 비용 처리도 누락하시면 안 된다. 혹시나 이번에 발견되셨는데 고액 비용 같은 거 누락되고 작년에 어, 나 세금 진짜 많이 냈는데 경정 청구도 다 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 이렇게 해서 비용 처리 누락되는 것도 좀 찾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어, 자산 등록 비용 처리 플러스 요즘은 세법에서 정해준 공제 감면이 진짜 많아요. 어, 얼마 전에도 영상 올렸어요. 창업 감면 제발 받으세요. 그리고 그 전에도 또 올렸어요. 직원 채용했으면 고용증대 세액공제 꼭 받자. 이거 진짜 이 두 가지는 요즘에 꼭 받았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못 받고 계신데 또 그러신 분도 있을 거예요. 어, 나는 받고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얼마 전에 우리 납세자 한 분이 상담을 받으러 오셨는데 자기는 잘 받고 있었다고 생각을 했대요. 아, 나 창업 감면 다 받고 있었어요. 제가 오십 퍼센트 창업 감면 받는 걸로 알고 있고 저는 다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웬일? 까보니까 다 안 받았네요. 이천십구 년에 개업하는데 한 번도 안 받았네요. 미용업 하시는 분인데 다, 다 경정 청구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의심 한번 해보세요. 내가 창업했는데 직원 늘렸는데 내가 옆에 있는 사업장보다 더 세금을 많이 낸다든지 내가 어, 평균 정도 내는 것 같아. 이것도 이상한 거예요. 감면을 받는데. 그래서 어떻게 알 수 있냐? 종합소득세 신고서를 한번 볼게요. 지금 블로그 이미지 있어요. 근데 맨 앞장에 보면은 세액 감면, 세액 공제 이렇게 숫자가 써 있어요. 기본적으로 조금씩 들어가는 공제는 있어요, 종합소득세에. 근데 너무 조금 들어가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세액 공제 칠만 원 써 있다. 뭐 아니면은 뭐 조금 뭐 붙어가지고 뭐 한 뭐 이삼십만 원 써 있다. 자녀 있거나 이러면은 뭐 자녀 세액 공제 붙는다, 그 정도는 그냥 기본으로 붙어요. 직원 채용 세액, 세액 공제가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창업 감면 붙는데 세액 감면이 아무것도 없을 수는 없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보고 어? 나 이거 없다. 이 뭐야? <laughs> 이렇게 한번 의심을 하시고, 그리고 오 페이지로 넘어가 보세요. 종합소득세 신고서 오 페이지에 가면은 세액 감면 명세서라는 게 있고 세액 공제 명세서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숫자가 써 있어야 돼요. 그리고 통합고용 세액공제 뭐 이런 식으로 공제명이 써 있고 금액이 크게 크게 들어가 있어야 돼요. 여기에 없으면 안 들어간 거다. 이렇게 한번 파악을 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제가 뭐 창업 감면이랑 통합고용세액공제를 지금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너무 영상이 길어지니까. 과거에 굉장히 디테일하게 남겨놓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 과거 거 잘못했나? 이제 올해 거 신고해야 되는데 과거 게 잘못됐으면 올해 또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과거 거 잘못됐으면 경정 청구해서 세금 돌려받으셔야겠죠? 이렇게 해서 좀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임의로 할 수는 없어요. 경정 청구 같은 거는 꼭 세무사 껴서 안전하게 세금 신고해 주시기를 바라겠고, 잘못된 세금 신고하고 있었으면은 어필하세요. 그건 잘못된 거라고. 어, 이 정도 내용만 알고 계셔도 우리 납세자분들 절세하신 데 도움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어, 제가 또 많이 들은 하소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우리 사무실은 자료 뭐 달라고 얘기를 안 해요. 절세하고 싶은데 리스트 쫙 정리해서 블로그에 넣어놨어요. 뭐, 뭐 기부금, 뭐, 뭐 대출 내역, 보험 가입 내역, 뭐 임차료 자동, 이거 제가 우리, 우리 기장처에 공개하는 양식이 있거든요. 이거 보시고 세무회계 사무실에 전달하세요. 절세하세요. 그리고 경기 어렵잖아요. 절세해서 돈 버는 것도 저는 이 불경기 돌파하는 방식 중에 하나라 생각하니까 어, 이천이십오 년 종합소득세 오월에 신고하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절세하시고 돈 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